광고 중에 이러한 광고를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한 아이가 그네를 탑니다. 이제 앞으로 오면 얼굴이 밝아지고 그네가 뒤로 가면 얼굴이 어두워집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걸 이십구 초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앞으로 오면 얼굴이 환해지고 뒤로 가면 얼굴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딱 일 초에 앞으로 올 때 맥도날드 로고가 딱 나옵니다. 그때 아이의 얼굴이 활짝 이렇게 웃는 모습입니다. 아주 단순한 것 예, 같지 않습니까? 앞으로 오면 웃고 뒤로 가면, 그러니까 앞으로 오면 자기가 원하는 로고가 나오니까 얼굴이 밝고, 뒤로 가면 안 보이니까 또 어두워지고. 저는 그 광고 보면서 아, 저게 우리의 인생하고 똑같구나. 그죠? 내가 바라는 것이 보이면, 이루어지면 세상을 다 얻은 것처럼 기쁘고, 또 보이지 아니하면 다 잃어버린 것처럼, 그저 실패한 것처럼 망한 것처럼, 예, 그렇게 또 어두워지고, 아마 예, 눈을 뜨고 저녁에 눈을 감을 때까지 우리는 아마 수십 번은 이렇게 웃다가 울적했다가 아마 그럴지도 예, 모르겠습니다. 어, 지글러 교수가 쓴 책에서 정상에서 만납시다 이런 책이 있습니다. 아주 실제적인 예, 사례들을 모아서 어, 쓴 책인데, 거기에 빅터 세리브리아코프라고 하는 예, 소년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아이가 열다섯 살 학교 다닐 때에 한번 말썽을 피웠습니다. 근데 그때 선생님이 아주 호되게 야단을 칩니다. 그저 우리말로 말하면 이 멍청한 놈아, 너같이 머리 나쁜 놈은 공부해도 소용이 없다. 그런데 그 소리를 반복해서 몇 번 듣게 됩니다. 그때부터 이 아이는 서른두 살, 무려 십칠 년을 전능아처럼 살았다고 합니다. 그저 실수만 해도 나는 전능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아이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서른두 살에 우연히 아이큐 테스트를 했는데 무려 백육십일이 나왔답니다. 그때 이 아이는 생각이 확 바뀌게 됩니다. 나는 바보가 아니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이가 아니라 나는 천재다. 그때부터 생각을 바꾸어서 이제 실수를 해도 이건 천재가 하는 실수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아마 이 얘기를 들으면서 제일 기억나는 게 누구였습니까? 피카소 아니에요? 피카소 그림을 보면 지금 아무리 봐도 눈 뚫어지게 봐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아이들도 저만큼은 그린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끝에 가서 뭐라 그래요? 천재니까 저렇게 그렸지. 그죠? 그냥 천재라고 하는 것으로 그걸 다 커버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똑같은 사람인데 어떻게 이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그저 나는 전능하라고 하니까 사실은 전능하로 사는 거예요. 나는 천재다 하면 나는 천재로 살게 되는 거죠. 그런데 무엇이 중요해요? 말 한마디가 중요한 거 아니에요? 그 선생님이 너는 멍청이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전능하다라고 하는 이 말 한마디가 십칠 년을 그 안에 가두어 놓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러기 때문에 정말 말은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특별히 신앙인들은 말할 때 신학적 해석을 해서 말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사도 바울이 뭐라고 그래요? 힘 주시는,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 사도 바울이 고백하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 하나님이 저에게 능력 주시고 지혜 주시면 우리가 상상할 수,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질 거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오늘 본문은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예수께로 걸어가는 장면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서 예수님께로 물 위를 걸어가는 장면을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게 가당치, 가당한 일입니까? 어떻게 물 위로 걸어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먼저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온 장면을 봐요. 그러니까 딱 용기가 생겼습니다. 예수님이 물 위로 걸어오신다고 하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적어도 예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고 하면 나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예수님에게 부탁을 합니다. 주님이시면 나로 걷게 하라, 오게 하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순간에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 예수님께로 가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베드로가 물 위에 걸어갈 수 있는 사람입니까? 절대로 베드로는 물 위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걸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까? 아주 중요한 얘기 가운데 믿음에는 두 날개가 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믿음에는 두 날개가 있다. 한쪽 날개는 믿음이라고 하는 날개가 있고 한쪽에는 순종이라고 하는 날개가 있다. 여러분, 새는 절대로 한 날개 가지고 날 수가 없습니다. 한 날개가 상처받으면 절대로 새는 날아갈 수 없어요. 두 날개가 건강해서 균형을 맞추어야만 날아갈 수 있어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믿음과 순종이 밸런스를 맞을 때 그것이 온전한 믿음이 될 수 있다고 하는 말입니다. 믿음과 순종, 이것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러한 말입니다. 인간적으로 할 수 없는 것이지만 믿음으로 순종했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로마서 사 장 십구 절에 보면 아브라함에 대해서 나옵니다. 거기에 말씀이 이렇습니다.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백 세고 사라는 팔십구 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백 세 됐을 때, 내 부인이 팔십구 세 됐을 때 자식을 낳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겁니까? 이 세상에 그럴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죽은 것 같고 죽은 줄 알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나이에 약속을 해주지 않습니까? 만약에 아브라함이 이 약속의 음성에 순종하지 아니했다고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여러분, 믿음은 순종하지 않으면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믿음이 있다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한낱 생명 없는 지식에 불과할 뿐이에요. 여러분, 성경 공부를 읽고 하더라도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성경 지식, 그것을 믿음으로 생각한다고 하면 그건 오해입니다. 성경을 읽고 감동해서 눈물을 아무리 많이 흘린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감상에 불과할 뿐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것이 순종으로 연결되지 않는 한은 아무 유익이 없다는 것입니다. 사실은 믿음은 순종으로 자연적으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 키울 때 자녀가 공부를 잘 안 해요. 근데 그 공부 잘 안 하는 자녀가 그러지 않아요. 어떤 때는 비싼 게임기를 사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습니까? 사줍니까? 안 사줍니까? 안 사주죠. 그런데 부모는 그걸 기회로 삼아요. 너 팔십 점만 넘기면 내가 이거 사주겠다. 그 아이는 그저 밤새도록 책을 붙들고 씨름을 합니다. 여러분, 대개 그런 아이들을 보세요. 기어코 팔십 점을 넘겨요. 그래서 그 게임기를 얻지 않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배웁니까? 아이가 할 수 없어서 안 한 겁니까? 못해서 안 한 겁니까? 아니죠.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안 한 것뿐이에요. 하지 못해서 안 한 게 아닙니다. 안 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한번 물어보십시다. 못한 겁니까? 할 수 없어서 그런 겁니까? 아니요. 거의 다가 안 한 겁니다. 안 했기 때문에 아무것도 우리에게는 없을 수 있어요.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라고 하는 판단은 우리의 몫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세요. 그 말씀에 순종했다고 하는 것은 이미 가능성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순종은 순간적으로 이루어져요. 그렇지만 그 순종이 끝까지 이루어지려고 하면 의지가 필요한데 바로 그 의지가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믿음에 따라 순종하는 순간이에요. 이전에 내가 했던 경험들, 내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모든 것들이 사실은 지워지게 되어 있어요. 순종하는 그 순간에 어쩌면 내 합리적 비판이나 이론들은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것도 생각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현재나 미래도 마찬가지예요. 오직 그 순종하는 그 순간에 믿는 바에 따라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의 이 베드로는 이 두 가지를 갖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시거든 나를 물 위로 걸어오라, 그렇게 부탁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게 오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순종했더니 어떻게 돼요? 물 위로 걸어가요. 여러분, 이것이 기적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풍랑 소리가 들려서요. 갑자기 사람이 보이기 시작해서요. 물에 그대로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물에 빠져들어가요. 보지 말아야 될 것, 듣지 말아야 될 그것을 보는 순간에 베드로는 물에 빠져갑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어찌하여 믿음이 작으냐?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왜 믿음이 없느냐라고 묻습니다. 사실 예수님의 믿음은 대단한 것 아닙니까? 이런 믿음의 초점이 분명해야 돼요. 베드로가 예수님만 보고 예수님의 말씀만 의지해서 갔을 때는 물 위로 걸어가요. 물 위로 걸어갑니다. 그 순간에 풍랑을 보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 소리를 듣지 말았어야 되는데, 사람을 보지 말았어야 했는데, 그것을 보는 순간에 자기의 경험이 어떻습니까? 사람은 물 위로 걸어갈 수가 없다. 퍼뜩 생각난 거 아니에요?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어찌 사람이 물 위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까? 그 순간에 물에 빠지, 빠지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 살아가면서 내 경험이, 내 지식이 앞으로 나가는데 얼마나 많이 브레이크 역할을 합니까? 내가 전에 이렇게 했는데 안 됐더라고. 내 모습을 보니까, 내 상황, 내 조건을 보니까 그걸 해야 됨에도 마땅하고 그렇게 앞으로 가야함에도 마땅하고 그게 브레이크를 잡아서 한 치 앞도 나갈 수 없는 그러한 무력한 사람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아요. 여러분, 성공했든 실패했든 때로는 하찮은 우리의 경험이 우리를 많이 괴롭혀요. 어쩌면 우리의 실패는 나를 지, 귀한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지만 때로 작은 보잘것없는 성공이 앞으로 나가는데 큰 일을 행하는데 망쳐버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한 해를 살아가면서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께 초점을 맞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 귀를 막으십시오. 그리고 세상의 풍랑의 그 소리에 귀를 막으십시오. 그 소리에, 그 모습에 우리는 물에 빠지고 맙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나는 나를 모르지만 예수님은 나를 아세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을 먼저 배어 태워 보내시지만 예수님은 배 안 타시고 산에 올라가서 혼자 기도하세요. 기도하는 그 순간에도 당신의 제자들이 풍랑을 만나 두려워 떠는 것을 보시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멀리서도 다 내다보고 계신 거예요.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예수님은 다 보고 계십니다. 이걸 우리가 꼭 아세요. 절대로 내가 혼자가 아니라고. 내가 절대로 외로운 사람이 아니라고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육 장처럼 모든 제자들이 그렇게 열광하던 제자들이 다 떠날지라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가 나와 함께 있느니라고 말씀했잖아요. 다른 사람이 이해 못해도, 이해 안 해줘도, 다른 사람이 칭찬 안 해줘도, 동의 안 해줘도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내가 가는 길을 아시고 동의해 주시고 함께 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흐렸다고 해서 태양이 없는 게 아니잖아요.
단지 잠깐 가려 있을 뿐이고 우리가 못 볼 뿐 아닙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아세요. 내가 애통할 때 주님은 같이 애통하시고, 힘들어할 때 같이 힘들어해 주시고, 물을 건널 때 함께 건너주시고, 절대로 혼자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에이프런이라고 하는 동화가 있어요. 그 어머니가 빨래터 가서 빨래를 합니다. 어린 아이를 데리고 갔어요. 이 아이가 그저 망나니처럼 막 뛰어노는 것을 보시고 너무 위험해서 자기 에이프런에 있는 줄을 불러서 아이 허리에 동여맸습니다. 이 아이는 오히려 그 줄이 있은 걸 알고 더 뛰어놀다가 결국 물에 빠지게 돼요. 빠지는 순간에 그 줄을 잡고 나오면서 결코 내가 떨어져 있는 몸이 아니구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의 줄로 그렇게 묶고 있어요. 여러분, 그걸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사랑의 줄로 여러분을 꼭 묶어서, 요나서 보면요, 요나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지 않고 불순종해서 가다가 결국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어두컴컴합니다. 아무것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처지였지만 그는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무엇을 믿고 살아오셨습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사셨습니까? 그저 바람에 부는 갈대처럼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그렇게 불안하면서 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세상은 바람 잘 날이 없습니다. 저는 한국 방문해서 참 마음이 아파서요. 누구하고도 진실한 대화를 하기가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양극화되어 있어 서로 미워해요. 이게 지금 우리 조국이 처한 현실이에요. 분단의 비극이 전쟁의 비극이 아니고요, 헤어진 비극이 아니라 양극화된 비극이에요. 여러분, 세상은 하나가 해결되면 다 될 것 같지만 또 다시 풍랑이 입니다. 한 가지 문제가 해결되면 이제 다 될 것 같은데 또 앞에 첩첩산중이 우리 앞에 가리워 있지 않습니까? 풍랑이 이제는 잠잠해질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시대에, 이런 상황 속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그 풍랑을 보는 순간에 우리는 물에 빠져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초점을 분명하게 하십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음성에 우리 귀를 기울이십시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 그분이 행하신 것은 그대로 되는 거예요. 조금도 의심하지 마십시다. 그리고 순종할 때 하나님은 순종 속에 역사를 하셔서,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 얼마나 좋아하세요? 믿음은 바라는 것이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의 증거니라. 오직 믿음 가운데 순종하는 사람만이 바로 그 증거를 확실하게 체험할 수 있고 실상을 볼 수 있는 그런 축복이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세상의 풍랑 속에서 우리는 때로 갈대처럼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고 죽는 것처럼 많이 망하는 것처럼 그렇게 요동치며 살아갈 때마다 우리는 다시 한번 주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내게로 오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합니다. 오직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물 위를 걷는 베드로를 봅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그러한 사람들이 사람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오직 예수에게 초점을 맞추고 예수님께 붙잡고 순종하는 삶 속에 물 위를 걷는 하나님 상상할 수 없는 그 기적을 체험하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